자, y는 sin의 x 플러스 1. 난이도가 상이라 돼 있는데 전혀 아니죠. 전혀 아닙니다. 자, 최대값 최소값 구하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. 내가 이거 어떻게 했노? t로 치환시켰다니까 sin x를. 우리 수학의 샘 있는 핵심 유형. 그럼 얘는 t 빼기 2, t 더하기 2 이렇게. 그러니까 치환시켰으면 범위 뽑아줘야 되겠지. T 범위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지. 됐나 여기까지. 얘 대분수로 바꿔서 유리함수다 이거. 이 범위에서 그려서 최대 최소 구하면 되잖아. 기억났나? 계속 할까? 됐지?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유리함수 잘 그려가지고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 구해주면 됩니다. 보통은 이제 제일 실한 거는 마이너스 1이랑 1 넣고 큰 거 작은 거 최소 최소 하면 되죠, 그냥. 자, 왜냐면 유리함수는 1에 가다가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 되거나 요런 거밖에 없다 이거. 그치? 물론 서술형에서 그렇게 풀면 죽는다. 그림 그려야 된다.